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제가 상암 쪽에 한강이 보이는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네네.
와, 요새 한강 보이는 집 프리미엄이 엄청나잖아요.
엄청 귀하죠.
예. 얼마 전에 저기 서울 쪽에 한강 보이는 집이 뭐 평당 일억이 넘었다고 그러는데, 근데 그 집이 경쟁률이 엄청 심하게 그렇게 비싼데도 불구하고 완판이 금방 됐다고 하거든요.
네. 네네.
예.
왜냐하면 그러니까 한강 view를 볼 수 있는 주거 공간이 사실 되게 귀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마 이제 한강 view를 볼 수 있는 아파트든 타운하우스든 주거 공간들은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희소가치겠죠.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런 특별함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인기가 상당히 많은데 저희 에일린의 뜰 한강도 어제 청약을 진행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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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뭐 오피스텔이든 아파트든 경쟁률이 없거든요. 근데 저희는 십 대 일의 경쟁률이 예, 치열했어요.
그렇죠. 와. 요즘 같은 상황에 십 대 일의 경쟁률이면 정말 엄청난 경쟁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 일단은 이제 한강뷰라는 거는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이 엄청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 남들이 봤을 때도 자랑거리도 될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로 좀 시세에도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는 포인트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특히 여기는 상암 쪽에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
거의 서울권에 들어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렇게 좋은 위치에 지금 한강뷰 주거시설이 나왔다는 거는 최근에 경쟁률만 봐도 얼마나 관심이 높은 현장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는 몇 층까지 지금 올라가는 건가요?
아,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올라가는 두 개 동의 어, 백육십팔 실이고요.
예. 예. 지금 평형대는 몇 평 정도로 나와 있죠?
아, 전 세대가 다 팔십사 제곱미터예요.
오, 팔십사 제곱미터.
예, 예. 네.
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평형대네요.
그렇죠. 예.
그럼 저기 이 뒤에 보이는 지금 저희 이 건물이잖아요.
네네.
예. 지금 여기가 에일린의 뜰 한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이제 한강 조망이 가능한 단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럼 이 단지 강점, 또 어떤 강점이 또 있을까요? 예.
가장 중요한 강점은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한강 view를 볼 수 있다는 그런 프리미엄 가치가 뭐 상당히 중요하고요.
예. 예. 음. 예.
어, 저희는 또 저층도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게 앞에 이렇게 상가가 박공지붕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뭐 그리스 가든, 옥상 정원 가든에서 수공원 가든도 있고 그래서 정원이 단지 내 정원이 되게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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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어. 어. 어, 단지 바로 앞에서 이런 상업시설과 정원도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예, 예. 네, 그렇죠.
요새는 또 몰세권 단지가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예, 이렇게 일명 슬세권이라고 하죠.
그렇죠.
슬리퍼 신고 내려와서 예, 모든 상업시설을 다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단지가 인기인데, 그런 점에서 굉장히 매력이 많은 단지인 것 같아요.
그, 맞아요. 예, 예. 네. 예. 그렇죠. 근데 더 하나의 더 큰 강점은 뭐냐면 여기, 여기 저희 단지 바로 앞에 그 리버파크 브릿지가 지금 이미 연결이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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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예.
그래서 한강을 바로 단지 앞에서, 예, 이 분 이내 거리로 단지 앞에서 한강을 view를 보실 수도 있지만 한강을 직접 이용하실 수 있는, 예, 그런 단지예요.
아, 바로 갈 수 있어요? 오, 예. 아, 좀만 나가면은 한강을 또 이용할 수 있는, 이 분이면은 브릿지를 통해서 조금만 나가면은 한강 생활권을 또 누릴 수가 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야, 바로 앞에 한강 산책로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강점인 것 같고, 지금 보니까, 어, 이 건물 외에도 주변에 이 건물은 뭔가요?
예. 네네. 예. 네.
이 건물?
아, 여기는 이제 지식산업센터인데요.
예,
예, 요즘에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보통 보면은 이제 그 입지에 따라서 되게 많은 편차가 생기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지식산업센터는 다 완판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어, 굉장히 또 그런 메리트 있는 게 뭐냐면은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고급 퀄리티 뭐
어, 요새는 상암이 그 아이티 기업이나 뭐 고소득자들이 워낙, 예, 뜨고 있던 지역이다 보니까, 어, 굉장히 소비력이 좋은, 어, 직원들이 여기서 근무를 할 건데, 바로 옆에 그 에일린의뜰 한강이 또 들어서니까 이쪽 수요가 굉장히 많겠어요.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예.
어, 물론 이제 근거리 수요도 있지만 여기가 이제 바로 상암하고 같이 맞붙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거기가 이제 방송이라든지 뭐 어쨌든 그 관련 사업자들 그런 분들이 좀 이동하시기 편안하시고 주거하시기 편안하시고 또 하나는 바로 가양대교를 건너면 그 마곡지구가 있잖아요.
예. 예. 어, 어, 예. 예. 예, 예.
거기 또 고급 인력들이 있죠. 그다음에 조금 더 가면 여의도 예, 예, 금융의 메카가 있잖아요.
아, 예. 음, 음, 예, 예.
그분들이 저희들 수요층으로 좀 많이 들어오시는 편이세요.
어, 그럼 어떻게 보면은 실거주뿐만 아니라 약간 투자 목적으로 보셔도, 어, 임대 수익도 받고 향후에 조금 프리미엄 붙었을 때 프리미엄 받고 또 팔기에도 여러 가지로 노려볼 수 있는 조건들이 많다.
네네. 투자 목적도 많이 보세요. 음, 음. 네, 맞아요. 예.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네.
지금 저희가 지도를 보고 있는데 바로 앞에 한강이 있어요.
네네. 네.
한강이 있고 또 바로 옆에 상암.
예.
진짜 딱 붙어 있거든요. 예, 바로 붙어 있어요.
바로 붙어 있죠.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가양대교를 건너면 바로 예, 마곡지구는 유명하잖아요.
어, 마곡지구. 어,
엘지를 비롯해서 대기업들이 다 여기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거기 수요층. 또 하나는 바로 옆에 보시면은 여의도 업무지구가 있잖아요.
예. 어, 그렇죠. 이쪽에.
예, 여의도 업무지구.
예, 예.
여기 수요층들. 예, 그런 수요층들이 바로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예, 직주 근접에, 어, 주거형 보시면 되세요.
어, 예, 예. 어, 어, 그만큼 수요가 또 엄청나겠어요. 마곡지구든 상암이든 여의도든 고소득층, 어, 수요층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어, 그런 분들은 아, 난 좀 특별한 데 살고 싶어, 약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지금, 예, 저희 주 수요층이세요.
예. 예. 그런 니즈를 채워줄 수 있는 게 바로 한강뷰잖아요.
네, 네.
예. 그 한강뷰가 이곳에 지금 들어서니까 경쟁률이 진짜 높을 수밖에 없겠네요.
네. 어, 예, 예.
예. 십 대 일의 경쟁률이 나온 게 다 이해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네.
뭐 게다가 미래 가치도 굉장히 높은 게 여기 덕은역이 또 예정이 되어 있네요.
네, 네.
예.
덕은역 이번에 이제 발표 나서 이천삼십 년도 이제 개통을 앞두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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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덕은지구는 대부분 이제 그 교통 여건이 지금 이제 버스 노선이었는데, 어, 덕은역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도 또 엄청난 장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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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은 가장 크게 보셔야 될 게 이제 한강뷰. 와, 진짜 넓은 한강뷰가 펼쳐지고, 예, 그리고 보는 것뿐만 아니라 브릿지를 통해서 이, 삼 분만 가면은 한강공원을 바로 또 이용할 수 있고, 게다가 바로 앞에 또 상업시설들, 월세권까지 편리하게 누릴 수 있다.
그렇죠. 압도적인, 예, 파노라마 뷰로 펼쳐지는 거예요. 뭐, 예, 맞아요.
뭐 고소득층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곳이, 예.
예, 모든 걸 다 이 안에서 다 누리실 수가 있는.
예. 자, 지금부터 이제 내부 타임을 볼 텐데, 와, 내부도 엄청 잘 나왔다고 들었는데, 예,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볼게요.
네. 네, 지금 보실 거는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을 보여드릴게요.
팔십사 에이 타입, 예, 예,
들어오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오, 야, 이렇게 잘 나왔네요.
이렇게 나왔죠? 예, 예.
와, 넉넉하게 팬트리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예, 예,
네. 그리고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바로 욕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건식으로, 예, 바로 들어와서, 예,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예, 오, 예. 와, 약간 호텔식으로 돼 있네요.
그렇죠.
예, 호, 호텔식으로 돼 있고, 와, 여기 샤워 부스가 있는 욕실, 욕실이 딱 되어 있고, 와,
예. 보실게요. 예. 예. 네. 일단은 주방하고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어, 그럴까요? 볼까요?
예. 깜짝 놀라셨죠?
와, 와, 진짜 넓은데요?
예. 이게 창이, 어, 한강을 바로 오롯이 볼 수 있는 창이, 전면 창이 있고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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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옆면, 또 주방 쪽에 또 창이 또 있어요.
오,
그래서 식사를 하시면서 한강을 보실 수 있고, 또 거실에 앉아서 또 한강을 보실 수가 있고, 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식사 준비를 하면서도 한강을 볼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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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예, 와,
예, 그래서 파노라마 뷰로 쫙 펼쳐져 있어서 뭐 매일매일 한강을 보면서 그 행복함을 느낄 수가 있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이렇게 또 냉장고 풀옵션으로 무상 제공되고 있고요.
아, 이게 이거 부상으로 제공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와, 예,
그리고 주방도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 색감으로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예, 음, 예, 어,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인덕션하고 이런 게 다 무상 제공되는 거예요.
어, 그럼 이거 식기세척기, 인덕션 전부 다 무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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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예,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에어컨도 냉온 난방을 다 할 수 있는, 어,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어, 설마 이것도 무상인가요?
다 무상이에요.
오, 아, 기본 분양가만 내면은 따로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은, 어, 없네요.
네. <laughs> 무상이 많아요. 추가로 들어가는 거 없어요. 예, 예, 예.
어, 굉장히 잘 나와 있다는 거.
네.
예. 예.
보시면은 이제 작은 방 소개해 드릴게요.
예, 예.
여기서도 이렇게 보시면 한강, 요게 지금 이 층에서 찍는 거잖아요.
예. 어, 그렇죠. 와, 근데 한강이, 어, 아, 이 층에서도 이 정도 한강뷰를 다 볼 수가 있다.
예, 예. 네네. 근데 저희가 이 층 스타트하는 그 위치가 구 미터 이상 높이에서가 이 이 층부터 시작이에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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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꽤 높은 층에서 시작을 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 층이, 예, 이 층이 다른 데에 한 사 층 높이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어, 그러면은 층마다 거의 이 한강뷰를 다 볼 수 있다. 물론 지금이 이 정도 한강뷰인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좋은 한강뷰를 볼 수 있겠네요.
어, 네. 그렇죠. 네네네. 예.
오. 그리고 여기 또 붙박이장이 들어가는데 이것, 이것도 기본으로, 예, 전신, 전신 거울 있고,
네. 이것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요. 예. 안방에 여기서도 똑같이, 그러니까 거실, 안방, 작은 방 모든 곳에서 한강 뷰를 오롯이 볼 수 있다는 거.
예. 오, 와. 예, 예. 다 한강뷰. 와, 음.
예, 그게 엄청난 장점이죠.
야, 아침에 딱 일어나서 한강이 딱 보이면은, 와, 어.
네. 그리고 윤슬이라고 아시죠? 윤슬.
윤슬?
윤슬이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해가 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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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렇게 해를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펼쳐지는 그 보석 같은 그런 느낌의, 예, 그런 거를 보실 수가 있는, 예, 공간이에요.
어, 아, 뭐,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어, 이 창도 다 큰 통창들이 들어가니까 한강뷰 보기에는 정말 최적화되어 있다.
네.
이렇게 예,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게다가 또 이렇게 유리난간으로 돼 있으니까, 예, 안전하고 시야도 가리지 않고, 어, 철난간으로 돼 있으면은 시야도 좀 가리고 지저분해 보이는데 여기 유리난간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시야도 안 가리고 한강뷰 보기에도 너무 좋다.
너무 좋죠. 예. 네네. 네. 그렇죠. 예, 예. 유리난간으로, 예, 앞에 시야감이 다 확보가 될 수 있게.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안방 화장실인데, 오, 안방 화장실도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네요.
네네네.
약간 욕실들이 다 호텔식으로 고급스럽게 나와 있네요.
네네.
음, 여기도 있고, 여기 이렇게 샤워부스도 있고, 와. 자, 이번에 팔십사 비타입을 한번 볼게요. 예.
네네. 들어오실게요. 여기도 들어오시면, 네.
예, 넓은 팬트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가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넓은 게 두 칸이 지금 들어가는, 예, 들어가는 신발장이 있고요.
네, 두 칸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세탁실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죠.
어, 세탁실 공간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네요.
예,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예, 예.
들어오시면, 네.
와, 여기가, 어, 그러네요.
아까하고는 구조가 조금 차이가 있죠?
여기도 근데 넓어요.
예, 예. 넓죠.
와, 넓게 아주 잘 나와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주방에도 창, 거실에도 통창으로 넓게 펼쳐져 있어서 한강뷰를 아주 오롯이 보실 수가 있는 파노라마 뷰.
예, 예. 어, 그러니까요. 와, 집에서 맨날 맨날 보는 한강뷰.
아, 네. 어, 로망이에요.
어, 그러니까요.
네, 풀옵션으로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예, 거의 몸만 들어오시면 되세요.
예. 와, 거의 이대로 이제 산, 그쵸. 몸만 들어오면 된다.
<laughs> 예, 예.
이런 것도 따로 살려고 그러면은 진짜 비용 엄청나거든요. 뭐 기본 막 삼, 사천 이렇게 들어갈 텐데 그런 비용을,
그렇죠. 네네. 한 삼천만 원 상당의 풀옵션 무상 제공?
아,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삼천만 원 상당의 옵션을 무상으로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셔.
네, 네. 네네.
분양가를 좀 다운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좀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요즘은 유상 품목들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어떤 데는 요 정도라고 한다고 하면 뭐 한 칠, 팔천 정도의 유상 품목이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어, 이 냉장고도 지금 무상으로 준다는 거 아니에요?
무상이에요.
와, 에어컨, 냉장고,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식기세척기, 오븐, 인덕션, 또 온냉난방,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요.
어, 어. 그러니까 사실상 몇 가지 가구들을 제외하고 나면은 거의 대부분이 무상으로 제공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어, 네네. 네.
예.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예, 조명을 수가 있고요.
어, 불이 들어오고, 예, 여기 건식으로 되어 있고,
건식으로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욕실 보시면 되세요.
어, 욕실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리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작은 방 들어가면은요.
예. 예.
여기도 이렇게 장이, 예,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어, 그리고 방들이 다 크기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이 붙박이장도 이것도 무상인데, 붙박이장들이 무상인데 굉장히 좋은 것들을 제공해 주고 있고, 여기가 어, 따로 창고 공간이, 수납 공간이 또 여기 마련되어 있고, 예.
네. 되게 고급지죠? 예. 그리고 여기도 이제 창고 공간, 음, 수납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안방에
오, 예.
여기도 이제 통창으로 돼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 드레스룸이 상당히 크게 있어요.
오, 우와, 야.
예.
와, 드레스룸 정말 넓게 잘 나왔는데요?
예. 그렇죠.
오, 예.
아주 예쁘죠?
저쪽 A타입이랑은 B타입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A타입의 강점도 충분히 좋지만은 B타입의 강점도 상당히 좋다.
예.
이거 어떤 걸 선택하셔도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리고 와, 여기 욕실도 진짜 이런 구조는 이제 호텔에서만 볼 수 있는 구조인데, 와, 굉장히 잘 돼 있다.
맞아요. 매일매일 이게 한강을 바라보면서 호텔 생활을 한다 생각하시면 행복할 것 같아요.
예. 호텔, 그러니까요. 한강 보이는 호, 예, 한강 보이는 호텔에서 맨날 산다.
<laughs>
프리미엄 삶을 이곳에서 노려볼 수 있다. 와, 정말 내부가 너무 잘 나왔는데 직접 와서 보시면은 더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네네.
예.
여기는 직접 오셔서 보셔야 되시는 게, 자, 보시면 뭐 집도 집이지만 바로 우리가 이제 그 단지 안에서 한강뷰를 보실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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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직접 투어도 한번 해보시고, 제가 투어 도와드릴 거고, 예, 그리고 잔여 호실, 저희가 경쟁률이 워낙 높기 때문에, 어, 얼마나 이제 잔여 세대가 남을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조금 빨리 서둘러 오시면, 음, 좋은, 어, 위치를 선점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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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만큼 서둘러 알아보셔야지.
예.
왜냐면은 이게 한강뷰가 보이는 집 같은 경우에는 두, 동호수 잡는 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일 중요하죠.
예. 그거에 따라서 가격이 확확 달라지기 때문에, 예, 프리미엄도, 프리미엄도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많이 달라지죠. 네네네.
이게 나중에 좀 고민하다가, 아, 좀 고민하다가 왔어. 아, 근데 이미 한강뷰가 다 나가버렸네.
네.
아, 이러면은 조금 후회가 되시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는 이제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을 받고 있다 보니까 빨리 오면 올수록 유리하다라는 거.
네네. 그렇죠. 네네네네. 네.
예, 여러 가지로 좀 고민이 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예, 그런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으신 말씀이 있을까요?
음, 일단은 저희가 어, 계약 조건이 되게 가볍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예. 음,
계약금 오 퍼센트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중도금은 무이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입주는 이십오 년 연말에서 이십육 년 초 그 정도 보시면 되시니까 넉넉한 입주 어, 기간이 남아 있잖아요.
어, 음, 예. 음, 예. 어, 기간을 갖고 있네요. 어,
어, 저희가 또 계약을 하고 나서 전매도 가능하세요. 네, 그래서 계약하시고 좋은 동호수 이렇게 선점이 되셨으면 그 한강뷰라는 어, 특급 뭐 조망이 있잖아요.
어, 음, 음, 예, 예, 예,
그 프리미엄 가치는 물론 내가 전매를 했을 때 누려지는 그런 혜택들, 남들은 누리지 못하는 나만의 어, 특급 조망.
예, 예,
또 하나는 여기가 어, 풍수 명당이에요.
예,
예, 예.
오, 예, 예, 어,
뒤에는 대덕산, 앞에는 한강. 원래 이제 물이라는 게 풍수상에서는 이제 재물을 뜻하잖아요.
그렇죠. 어, 예,
음, 관심 있으시면 빨리 서둘러서 오셔야 되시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담당자 이현진을 찾으시면 또 하나의 특별한 혜택이 있으니까, 예, 꼭 전화를 주셔서, 예, 상담 받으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오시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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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오셔서 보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오셔서 보시고 실제 한강도 건너가서 같이 투어해 보시고 이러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오셔서 뭐 꼭 계약을 하셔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서울권 안에 들어와 있다고 해도 마찬가지일 정도로 위치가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예, 요즘에 이제 여기 덕은동을 마포구 덕은동 이렇게 <laughs> 말씀들을 하세요.
어, 그죠. 예. 무엇보다 이제 저희가 영상으로 또 설명해 드리지 못한 부분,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오셔가지고, 어, 구경해 보시고 뭐 꼭 계약하시지 않으시더라도, 예, 알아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네, 와서 직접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예.
예. 또 이제 방문 예약제로 또 운영이 된다면서요.
네네네.
예.
상단에 올라간 일육육일 삼육팔일로 전화 주시면, 예, 친절한 상담과 함께 특별한 혜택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어, 예. 예. 어, 게다가 우리 또 팀장님이 경험이 많으셔가지고, 어, 굉장히 좋은 계약이 될 수 있도록, 좋은 호수도 또 잡아줄 수 있도록, 예, 예, 노력을 많이 해주신다고 하니까 꼭 이 번호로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 네, 그렇죠. 예, 예.